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4일이네요. 화요일이죠. 오늘은 국방논평이고요. 오늘 영상은 국회 국방위 소속인 이재명 의원 앞으로 이제 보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방위사업청장한테도 보낸 바가 있고, 김병주 의원과 김민기 의원 민주당에 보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F-35 추가 도입 20대인가, 예, 이거 한 4조 원 드는 내용이죠. 이거를 이제 급하게 결정하는 국면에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보냈었고, 그거는 이제 방위사업 추진위원회 차원에서, 즉 국방부 차원, 국방부 장관 차원에서 결정이 됐죠. 이번 정부 예산에 분명히 반영이 됐을 거라고 보고, 지금 이제 국감이 진행되고 있고 시기상으로 봐서 조금 있다가 이제 예산도 검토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때 보니까 이제 그새 좀 변화가 있는 것이, 지금 김민기 의원 같은 경우는 국토교통부 위원장으로 자리를 옮긴 것 같고, 김병주 의원은 계속 국방위에 남은 것 같아요. 아마 군 출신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만은, 또 새로이 이재명 민주당 당 대표가 국방위로 또 배속이 됐어요. 그래서 이 사안은 정부 여당이 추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동영상, 저는 이제 F-35A의 추가 도입은 불필요하다. 최소한 지금 당장 결정할 필요가 없다. 1, 2년 미국의 추가 결정을 보고 우리가 그 전력이 필요하다면 그때 결정해도 절대 늦지 않다. 이렇게 서두르는 것은 의혹의 냄새가 난다. 자, 이걸 여당 의원들한테 보내면 소용은 없겠죠. 그래서 일단 야당인 민주당 의원들한테 이것을 주로 보내려는 것이고, 엄동환 방위사업청장에게 보낸 것은 방위사업청의 이 결론이 방위사업청의 이전에 F-35A 관련해서 사업을 했던 사람들의 의견과 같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점을 환기시키는 차원에서 보낸 것이죠. 예. 자, 그렇고 이재명 의원은 현재 야당인 민주당의 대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으로 보내는 것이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의 국회 공식 이메일로 이 동영상의 링크를 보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김병주 의원한테 보냈는데 일단 한 2개 정도 보냈었거든요. 확인을 했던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일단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어차피 뭐 나라를 위한 일이니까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예전에 쭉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한 거예요. 주위에 이제 영민하신 분들이 많을 테니까 문제 파악은, 이슈 파악은 금방 되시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좀 뜬금없이 구체적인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뭐 독자분들도 <laughs> 좀 마찬가지입니다. 네. 여기 보면은 미국 국방성이 F-35를 추가로 도입하는 거는 3년짜리 딜로 삽니다. 3년치 몫을 다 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하나 중요한 전제 조건이 뭐냐면 F-35 같은 경우는 공군, 해군, 해병대 수직 이착륙이죠. 그거는 그걸 동시에 개발했기 때문에 완벽한 기체를 추구했죠. 당연히 5세대 기체. 5세대 기체라 그러면 스텔스. 좀 더 정확한 말로는 저피탐이죠. 레이더 저피탐이죠. 그래서 예상보다는 시간이 많이 길어졌죠. 그리고 미국 이제 하늘 전력은 공백이 생겼고, 그래서 완벽하게 개발이 돼서 군에서 오케이 하기 전에 쓸만한 기체가 나왔을 때 오케이는 받지 못했지만 생산을 같이 시작했어요. 그래서 생산과 시험이, 개발이 동시에 벌어진 그런 좀 묘한 기체가 됐어요. 그 점을 분명하게 인식할 필요가 있어요. 개발과 생산 배치가 동시에 이루어진 기체예요. 그러면서 이제 군에서 도움을 주는 것이죠. 잘 될 거라는 보장하에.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도출이 됐죠. 가장 큰 이유는 하나의 기체를 가지고 세 개의 군에서 쓰는 기체를 다 만족시키려고 했기 때문에 거기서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가 나왔고 시간이 자꾸 지체되고 문제는 계속 지적이 되고 있어요. 예. 또 그 프로그램의 진행을 위해서는 미 국방부에서 계속 사줘야 되는 부분이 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서로 어렵게 된 거예요. 자, 이런 전제를 미리 말씀을 드려야 되겠고, 현재 기체에 대해서 미 국방부는 완벽하게 만족하지 못해 하고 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고 잠재적인 경쟁국들의 신형 기종들이 나오면서 더더욱 그 만족도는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산되고 있는 기체는 크게 봐서는 블록 3예요. 그래서 미 군과 미 국방성과 이 록히드 마틴 제조사가 합의한 버전은 블락 4예요. 여태까지 시험 개발한 거 그리고 배치해서 실제적으로 써봤더니 블락 4 정도는 돼야 되겠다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 자, 거기에 대해서 록히드 마틴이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계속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생산도 하고 그래야지 연구 개발해서 더 나은 기체를 만들죠. 네. 시간이 자꾸 지연되고 있고 미국은 5세대를 넘은 6세대 기체를 30년대에 지금 내겠다는 결론을 내린 상태잖아요. 왜냐? 중국이 추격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모든 기체를 6세대, 비싼 6세대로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빈틈을 4.5세대 저렴한 기체로 메꾸겠다는 계획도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5세대인 F-35 운영 유지비도 엄청나게 많이 들고 있는, 미국 의회에서도 질색을 하는 그 F-35의 입지는 자꾸 좁아지고 있는 거죠. 자, 이 정도 짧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보면 그래서 3년치 물량을 사고 있는데 이 개발 중인 기체를 지난번에 요번에 이제 로트 번호로 치면 15, 16, 17인데 이게 F-35의 블락 3예요. 블락 3인데 일부 블락 4의 기능을 가진 이런 블락 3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업계에서 기대를 하기로는 485대를 팔기를 기대했어요. 근데 계약된 거는 375대예요. 22%가 감소했어요. 이 375대라는 것은 F-35를 또 수출하기 위해서는 미 국무부에, 미 정부의 오케이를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20대 포함해서 앞으로 3년 동안 록히드 마틴이 생산할 수 있게 허락을 받은 기체수가 375대라는 겁니다. 미국 공군, 해군, 해병대용, 그리고 전 세계 우방국들, 자기 동맹국들에 파는 거. 이겁니다. 22%가 감소한 거예요, 전체적으로. 예, 기대치에 비해서 많이 줄은 거죠. 네. 자, 그래서 로이터 통신을 보면은 제가 이제 정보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죠. 그럼 이전에는 이번에는 485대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전에 3년치를 묶어서 샀을 때는 몇 대를 샀느냐? 그때는 478대를 산 거예요. 그래서 록히드 마틴은 요거보다 살짝 늘은 수준으로 예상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375대를 밖에 안 된 거죠. 그래서 숫자가 많이 줄은 거예요. 이건 록히드 마틴 입장에서 보면 큰 타격입니다. 왜냐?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F-35가 록히드 마틴 전체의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러면서 미국은 이미 중국의 추격으로 인해서 미국도, 왜냐하면 중국도 5세대 기체를 내놓고 있고 러시아도 5세대 기체를 이미 내놓고 있고 그리고 무인기하고 공동 협업하는 그런 장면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죠. 6세대. 예. 그래서 미국은 그 전력 격차를 계속 유지하려면 6세대를 개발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러면서 국방비가 증가되는 것을 억제하려고 하죠. 그게 기본적으로는 F-35의 어려움이에요. 그래서 심하게 이야기하면 미국은 지금 F-35라는 기체에 대해서 대량 생산을 결정하기 전에 이미 출구 전략을 고민해야 되는 입장에 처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 3, 4년의 기간밖에 안 남았거든요. 왜냐? 그 기간 내에 블락4를 대량 생산하자고 결정이 안 되면은 그 다음 기체들이 이미 나올 준비를 마쳤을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2, 3년밖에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때 대폭 개선된 기체를 내놔서 미국 국무성을 만족시키지 못하면은 대량 구매가 이루어지지 않을 거예요. 최소한 미국에서는. 그리고 미국 국무성 입장에서는 공군 전력을 유지하기 위한, 하늘의 전력을 유지하기 위한 예산을 다른 군에 비해서 대폭 늘릴 수가 없어요. 그럼 새로운 기체를 개발하려면 그 개발비 들어가죠. 구입비 들어가죠. 다른 것을 줄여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기체들을 막 줄이고 있잖아요. F-35는 뜨거운 감자가 된 거예요. 네, 정치적인 문제가 될 수 있을 정도로. 네. 자, 이 사람은 이제 바이든 행정부 들어와서 미 공군 장관에 임명된 사람이죠. 예, 프랭크 켄달입니다. 이 사람이 주도하고 있어요. F-35 구매 수량 감소하는 것을. 아까는 미 국무부 차원의 전체 숫자를 말씀드린 거고, 미 군의 구입 수량은 이렇게 줄여갈 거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미 앞으로 3년치 물량을 줄여가겠다고 한 거예요. 48대에서 33대 그리고 29대까지 이미 줄이겠다. 예. 그러면서 업계를 압박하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블락 4를 완벽하게 못 만들면은 이대로 간다는 거예요. 이 다음에는 어찌 될지 모르겠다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네. 자, 그 상황에서 록히드 마틴 입장에서는 이 연구 개발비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해외 구매를 늘릴 수밖에 없는 그런 큰 압박을 받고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자, 그래서 좀 전에 켄달 장관이 한 말을 제가 옮겨보겠습니다. F-35의 블락 4, 이게 이제 군이 원하는 형태죠. F-35의 완성형이고 대량 생산 기체의 형태죠. 재원이. 여기는 엔진도 포함입니다. 새 신형 엔진. 예. 이거의 역량 확보가 절실하나 록히드 마틴이 일정을 맞추지 못하고 있다. 예. 원래는 22, 23년 시즌에 나왔어야 돼요. 지금 시즌에. 지금. 근데 그걸 맞추지 못하고 블락 3의 개선형 이야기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이번에 조건부로 해서 그 개선되는 부분, 완벽한 블락 4는 아닌데 어느 정도의 개선점이 반영된 거, 그거를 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좀 전에 3년치 물량을 계약한 거예요. 자, 그것마저도 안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록히드 마틴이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생산량을 늘리기에 앞서서 대량 생산, 대량 구매를 하기에 앞서, 예, 미 공군 입장에서는 그 시간은 갈수록 줄어드는 것이죠. 차세대 기체가 나와야 되니까. 거기에 돈도 넣어야 되고. F-35는 아시다시피 절대 싼 기체는 아니죠. 운용 유지하는 면에서도 그렇죠. 예. 2, 3년 지나면 이미 완벽하게 나오더라도 과거의 기체로 분류될 수가 있어요. 예. 확장성이라는 면에서 6세대에 적응이 안 되는 기체거든요. 원래도 F-22 밑에 로우급으로 나온 기체이기도 하고 설계 자체가. 자, 록히드 마틴이 대량 생산을 하기에 앞서서 록히드 마틴이 블락 4를 제작할 역량이 있는지 증거가 필요하다. 이 점이 중요한 요인이다. 그러면서 구매 수량을 줄였어요. 예, 확신이 없다는 겁니다. 예.
자, 록히드 마틴이 못 따라오면 이대로 가다가 다음 기체로 갈아타겠다는 거예요. 네. 거꾸로 또 이야기하면은 F-35는 블락4가 되더라도 운용 유지 측면에서 또는 6세대 전투기가 활동할 30년대에는 부적절한 기체다. 가격대 가성비가 가격대 성능이 안 나온다. 그래서 록히드 마틴이 포기했으면 좋겠다. 이런 메시지로 읽힐 수도 있어요. 네. 자, 그러자 공군이 그런 결정을 하고 켄달이 그런 결정을 하자. 그건 공군이잖아요. 공군 장관이니까. 그게 참모총장 위에 장관이 있습니다. 우리하고는 좀 다르죠. 예. 자, 해군도 예전에는 최신형 기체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필요하다. FA-18을 대체할 기체가 필요하다라고 요구를 해오던 입장에서 그 입장이 바뀌었어요. 네. F-35C는 해군형을 말하는 겁니다. F-35에. 예. 그래서 기존 기체 가동률이 올라갔기 때문에 <laughs> 한동안은 F-35C 새로운 기체 안 사도 된다. 이렇게 이유를 대면서 구매 수량을 15대에서 9대로 줄인 거예요. 즉, 뭐 해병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거기는 구매 수량이 더 작겠죠. 군이 제일 작은 군이니까. 전체적으로 같은 맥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F-35 구매에 있어서만큼. 이게 다 금년 기사입니다. 6월 28일 기사죠. 예. 왜냐, 이 무렵이 미국 입장에서는 내년 회계년도 예산을 결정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관련 논쟁도 많았고 논의도 많았고 공개된 자료도 많았고 기사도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F-35는 록히드 마틴의 매출의 27%를 차지합니다. 큰 부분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록히드 마틴 입장에서는 쉽게 놓칠 수가 없는 것이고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것이죠. 즉 미국 국방부가 미국 내 구매 수량을 줄이면 동맹국들한테 구매 수량을 늘리려는 강력한 동기가 생긴다고 볼 수 있어요. 이걸 쉽게 놓지 않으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예. 자, 그러면서 록히드 마틴의 현재 재무 상태는 좋지가 못해요. 22년 1, 4분기 매출을 보면은 150억 달러 매출이 발생을 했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한 20조? 20, 30조 되는 돈이죠. 그 전년 대비 9%가 감소했고 이익은 83%가 감소했어요. 예. 자, 재무 상태가 좋지 못한 겁니다. 그 상황에서 F-35까지 미국 정부에서 구매 수량을 줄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F-35의 장기적인 전망은 차치하고더라도 무조건 해외 동맹국들 시장을 뚫어야 되는 겁니다. 저는 그게 우리 F-35의 추가 결정 20대 급하게 정권이 바뀌기도 이미 전에 발동이 걸린 당선인이 나오고부터 바로 발동이 걸린 가장 큰 이유라고 봅니다. 전혀 서둘 이유가 없었었는데도 불구하고. 네. 자, 우리 F5, F4 이런 것들의 노후화를 현대화 기종으로 빨리 바꾸자. 왜냐면 사고가 잦으니까. 금년 초에 그런 사고가 하나 있었죠. 안타까운 죽음. F5 비행기 수원에서. 자, 거기에 F-35가 올라탄 거예요. 원래는 FA-50을 개량형을 그 자리로 메꾸려고 한 거죠. 왜냐? 그건 로우 기체니까. 낮은 급의 기체니까. 그걸 F-35가 그게 밀고 들어와서 한두 달 만에 방위사업 추진위원회 결론까지 이끌어낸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에는 예산을 달라고 밀어넣겠죠, 국회에. 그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제가 드리는 겁니다. 네. 자, 이거를 보기 쉽게 하나 한 장으로 결론을 내보면, 정리를 해보면은, 자, 2019년에 3년치 물량을 살 때 478대를 샀어요. 그런데 2022년 앞으로 3년치 물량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는 375대로 많이 줄었어요. 그죠? 예. 그것도 이제 블락 3의 lot 15, 16, 17이에요. 블락 4도 아니에요. 그리고 15, 16, 17이 확보된 것도 아니에요. 저 확보를 전제로 해서 미국 정부도 신중하게 결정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숫자를 줄인 거예요. 그래서 미국 정부가 구매 수량을 더 줄일 수 있는 그 논거들이 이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구매 수량이 줄어든 이 3년의 기간 동안 2023, 24, 25 정도까지 블락 4를 이루지 못하면은 제가 판단한 컨대는 그거는 여러분이 판단해 보셔도 됩니다. 국회 전문가들 통해서 국방위 전문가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이전 정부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도 있을 테고. 예. 그러면 그때까지 록히드 마틴이 블락 4를 구현하지 못한다. 그러면 30대 초가 되면은 두 가지 새로운 기체가 등장을 해야 돼요. 차세대 기체들이. 예. 그 기로도 자원을 배분을 해야 돼요. 이미 그리 배분이 되고 있어요, 많이. 그래서 지금 이 구매 수량 줄여서 절약한 비용들이 거기 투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미 공군도 승부를 벌이는 겁니다, 지금. 그 기체가 제대로 나올 수 있을지 짧은 기간에, 여태에 비교해서는 훨씬 짧은 기간에 두 가지 기종을 동시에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미 공군도 승부를 벌이는 거예요, 지금. 예. 여기서 잘못되면 미 공군의 하늘 전력은 붕 떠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신중하고 위기의식을 동시에 느끼고 있는 겁니다. 자, 앞으로 3년 동안 록히드 마틴이 F-35에 있어서 블락 4를 뚜렷하고 확실하게 작업하지 못하면은 거기서 출구 전략이 바로 급격하게 진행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록히드 마틴 스스로도 차세대 기체로 옮겨가려고 그러겠죠. 이거는 손절을 하고, 그게 앞으로 2, 3년 내에 결정이 될 거예요.
그렇지만 그 기간 동안 매출의 판매 수량은 최대한 올리려고 하겠죠. 순간에 재무제표가 좋아지지 않으니까. 우리의 중기 국방계획을 살펴봤을 때 저는 우리 국방부의 이전 정부에서의 입장은 F-35의 구매는 40대로서 충분하다, 이런 판단을 했다고 봅니다. 거기에는 여러 고려 조건들이 있었을 것이고 논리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20대 추가 도입건에 있어서는 그런 부분과의 상호 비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약했다. 왜냐, 워낙 짧은 시간에 갑작스럽게 밀고 나온 것이니까. 단지 북한의 위협을 강조하면서 삼축 체제의 하나다, 그거의 대응 수단으로서 강조하면서 여러 가지 논리가 붙어서 징검다리를 건너듯이 건너온 거죠. 처음은 뭐였습니까? F4나 F5의 노후 전투기 교체로 나왔죠. 정권이 교체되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는 물론 옮겨갔습니까? 삼축체제의 핵심, 북한의 핵심을 타격할 수 있는 가장 유효한 전력이고 북한이 제일 무서워하는 무기체계다. 이 논리를 옮겨 타면서 진행이 되어온 거죠. 예. 그 전에 수년간 우리가 왜 F-35 구매를 40대에서 종지부를 찍으려고 했는지, 그리고 KF-21은 왜 4.5세대로 시작해서 5세대, 6세대로 개발하려고 하고 있었는 것인지, 지난 몇 년간 F-35를 운용하면서 우리가 느낀 점이 무엇이었는지, 이런 것들과의 비교 검토 과정이 상당히 많이 생략됐다. 공군 내부에서, 국방부 내부에서, 방위사업청 내부에서. 예. 그것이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그 관성으로 밀어붙인 부분이 있다. 예. 이런 의구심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국회에서 이번 과정에서 국정감사를 통해서 명확히 파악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예. 자, 운영비 부분에서는 도널드 트럼프가 그 시절에 이미 지적을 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돈 너무 많이 든다. 이미 엄청나게 많은 예산이 들었고 또 이미 제시한 예산보다도 더 많은 돈이 들고 있다라면서 문제점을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예. 자, 이거는 미 감사원이 하원 국방위원회에 제출한 보고서예요. 2021년 7월입니다. 예, 이 내용도 보면은 F-35를 현재의 상태로 유지를 하게 되면 엄청난 돈이 든다. 예. 그래서 블락4로 군에서 원하는 품질, 재원대로 개발이 된다고 하더라도 구매 수량을 줄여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이 기체에 투입되는 돈이 너무나 많다. 이런 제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블락4가 완벽하게 나오더라도 미 군은 구매 수량을 줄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또 하나, 이미 새로운 기체를 준비하고 있죠. 그리고 거기에 이미 자원이 투입되고 있어요. 예. 그거는 F-35 개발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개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개발에 접근하는 방식이 보면 딱 그래요. 자, 그런 면에 봤을 때 F-35의 전망은 절대 밝지 못하다. 그래서 앞으로 2, 3년만 기다려보면은 F-35의 운명은 뚜렷이 드러난다. 그리고 우리가 KF-21을 4.5세대, 5세대, 6세대로 개발하는 데 있어서 준비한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F-35를 운용하면서 느끼는 점이 있었을 겁니다. 왜냐? 완벽하지 않은 기체로 미국에서는 수많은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죠. 단지 동맹국들에서는 일본도 마찬가지로 비행기가 떨어지더라도 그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있을 정도죠. 참 희한한 아이러니한 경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을 국정감사를 통해서 확실해졌으면 좋겠다. 예. 단지 4조, 5조 원의 돈이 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KF-21의 앞날을 가로막는 거예요. 자, 말씀드린 대로 미국 6세대 전투기 30년대 초에 등장을 시키겠다는 것이고, 좀 더 저렴한 4.5세대 전투기도 동시에 내놓겠다. 그래서 공중에서의 우위를 현재 미국이 갖고 있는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 갖고 있는 그 격차가 줄어드는 것을 허용하지 않겠다. 그만큼 우리가 서둘지 않으면 위기가 닥칠 수 있다. 우리의 우세가 더 이상 보장되지 않을 수 있다. 예. 미군은 2차 세계대전 이후 한 번도 제공권의 우위를 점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쟁을 치른 적이 없다. 여기에 F-35 문제가 뜨거운 감자가 됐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앞으로 1, 2년 기다려서 우리가 반드시 어떤 이유로 인해서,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만 그런 이유가 F-35를 반드시 구입을 해야 된다 그러면 2년 정도만 기다리면 된다. 미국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 된다. 우리도 이미 운용 유지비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공군에서. 예. 자, 그래서 2년만 기다리면은 F-35가 과연 록히드 마틴이 블락 4를 기술적으로 만들 수 있느냐 확인도 될 수 있을 것이고, 기술적으로 만들 수 있더라도 사업 전망이라는 면에서 차세대 기체로 넘어가는 게 차라리 낫겠다는 판단을 하면 정치적인 이유로 기체 개발을 포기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 사이에 동맹국들한테는 완전하지 못한 기체를 계속 팔면서, 자, 우리는 거기에 희생양이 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많은 독일 비롯해서 여러 나라들이 약속을 했어요. 몇 대 사겠다고. 그게 록히드 마틴 차원의 로비인지 미국 정부까지 끼어서 같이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많은 공이 각 나라의 지금 국회로 가 있어요. 의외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자, 미국도 그 입장을 알기 때문에 오늘 제가 쭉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자, 군에서는 체면치레상으로 20대 더 사기로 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국회에서 그냥 예산을 배정받지 못했다. 미안하다. 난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면 미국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예. 또 우리 군이 급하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급하게 추진했다 하더라도 100% 동의하지 않으면서도 그것을 면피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도 돼요. 그래서 이번 국회에서 잘해주시면은 행복해 하실 분들이 아주 많아요. 네. 또한 최근에 그 합참 의장인가요? 이야기를 했죠. KF-21에 항모형을 개발하기로 했다. 함재기형을. 그 말은 우리가 중형 항모급 항공모함을 가지겠다는 거잖아요. 예. 자, 그거는 항모 함재기형을 만들려면 지금 우리가 개발 중인 한두 달 전에 시험 비행 성공한 이 기체를 잘 개발해야 되는 것이죠. 원래 계획했던 대로 5세대, 6세대 우리 무인기도 같이 개발하고 있으니까 예. 그 넘어가는 과정을 잘 만져야죠. 지금 정권 교체기를 거치면서도 지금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국회에서 제한된 예산이잖아요. 처음에 F-35 추가 도입 갑자기 결정하니까 갑자기 4조 이런 이상의 돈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정컨대는 KF-21이나 FA-50 경공격기 이런 도입 분량에 손을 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강력한 반발에 부딪힌 거죠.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까지 나왔습니까? 예? 경항모 개발하는 거 중단하고 그 돈을 이것을 이 20대 더 F-35 구입하는 데 쓰겠다 그랬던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예산 반영이 안 됐다고 언론에 보도가 났지요. 경항모 예산이 내년에 0이라고. 그래놓고 지금 한 일주일 전에 KF-21 함재기형을 또 개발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항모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다시. 그럼 다시 예산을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자, 그런 복잡한 얘기 다 빼더라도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F-35를 아예 못 사게 됐다. 국회에서 노했다. 예. 그러면 거기에 호응하는 국방부, 방위사업청, 해군 많은 지원 세력들이 박수를 쳐줄 가능성이 있어요. 예. 일부 세력은 좀 뻘쭘해지겠죠. 얼굴이 확 끈거리면서. 그렇게 될 수 있는 사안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